일본에서 온 매크로 경기 전문가 버핏 두 배랩의 천장 바닥 비법 노트를 쓴 한스 장환철입니다. 이 책에서 주가 천장 바닥을 모두 잡은 비법을 유명 출판사를 통해서 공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 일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진바닥을 하루도 안 틀리고 맞춘 비법을 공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 일 에스앤피 오백 진 천장을 잡은 노하우를 공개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사 년까지의 주가 터닝포인트를 예측합니다. 제가 책에서 경기순환 사이클 일 인자라고 소개되어 있는데요. 그기에는 배경이 있습니다. 저는 리먼 쇼크 때 참혹한 주식 투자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리먼 쇼크 전 주가가 장기간 잘 올랐었고 경제가 좋았었고 돈 여유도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도 뒤늦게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한동안 잘 오르던 주가가 리먼 쇼크를 전후하여 일 년 넘게 대폭락을 했었습니다. 빚을 내서 투자까지 했었으니 전 재산을 잃었고 스트레스로 오 년은 늙은 듯 했습니다. 그 후로는 다시는 빚투를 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었습니다. 주가 대폭락 후에는 주가가 다시 오른다는 것은 직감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그 호기에서 투자할 돈이 사람들에게는 없었습니다. 적은 돈으로 주가 바닥에서 매수한 종목이 네 배 이상 오르는 것을 경험했고 시드 크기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리먼 쇼크 진바닥 때 시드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없었을까? 기회가 왔는데도 투자할 시드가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고민입니다. 주가가 장기간 폭락했는데 폭락 직전 그 이유를 몰랐습니다. 폭락 전에 폭락이 올 거라는 것을 미리 알고 싶었습니다. 그것을 알면 진바닥 때도 시드를 충분히 보존하고 주식 투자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알아본 결과 경기의 회복 상승, 정체 침체를 반복하는 경기 순환 사이클이 그 킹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중의 경기 순환 사이클 정보는 낡거나 부정확하거나 업데이트 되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경기 순환 사이클을 찾다가 일본 경기 순환학회 부회장 시마나카 씨의 결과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눈이 번뜩 띄어서 그의 책을 섭렵했습니다. 그런데 시마나카 씨가 경기 사이클을 업데이트해주지 않았습니다. 내가 직접 계산할 수 없을까? 고민하고 그의 책을 읽고 또 읽고 논문을 뒤지고 작은 힌트들을 모아서 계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시마나카 씨보다 더 정확하게 계산한다는 자부심까지 생겼습니다. 그 계산은 수십 년간 쌓아온 본인의 데이터 분석 지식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서데이터 분석이 본업이라서 사용하는 관련 툴만 수십 종이 넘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매크로 경기 사이클과 주식 투자를 연결하는 유효한 경기 사이클 계산을 완성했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의 욕심과 감정은 한이 없어서 욕심으로 매도 시기를 놓쳐 투자에 실패합니다. 이것을 극복하려면 주식 매수 매도법에 대한 구체적인 매뉴얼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본인이 개발한 선행지수로 바닥 잡는 법, 계단식법 등 구체적이면서 기계적으로 그냥 따라서 매매할 수 있는 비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All weather 투자법이 바람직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분할이 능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경기 순환 사이클 계산 결과와 매매 비법은 all weather 투자 매매법을 개선할 수 있는 힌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은 파이어족들에게 나스닥, 큐큐큐, 에스앤피 스파이에 투자하고 마음 편히 해외여행을 다닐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양적무한 완화시대 이후 인위적인 유동성 장세도 경기 사이클에 버금가게 중요해졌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부처님 손바닥 아닌 경기순환 사이클 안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킹핀은 경기순환 사이클이라고 생각합니다. 브루스리는 일만 가지 발차기를 한 번씩 해본 사람은 두렵지 않다고 했습니다. 한 가지 발차기를 일만 번 연습한 사람은 두렵다고 말했습니다. 본인의 경기순환 사이클은 한 가지 발차기를 만 번 한 결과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실제로 만 번 발차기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프로가 세상을 바꿉니다. 정밀한 경기순환 사이클이 주식 투자를 바꿀 것입니다. 끝으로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거의 대부분 전문가들이 주가와 경기가 하락한다고 잘못 예측했었습니다. 그때 본인은 주가와 경기가 상승할 거라고 바르게 예측했었습니다. 그 이유를 책에서 해설합니다. 그리고 미래의 사 차 산업 섹터 사이클이 언제까지 지속 가능할지도 경기 사이클로 해설하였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매크로 경기의 영향을 해설하고 미래에 언제까지는 안전 투자가 될 것인지 생각을 정리했습니다.